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유튜브 채널 물맷돌TV의 요나의 3일과 요나의 40일이라는 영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영상, 요나 이야기를 좀 다른 시각에서 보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교훈 말고 어쩌면 더 깊은 그런 걸 찾아보려는 시도 같아요.
맞아요. 특히 요나를 뭐랄까 이렇게는 되지 말자 하는 그 반면교사로 삼는 점이 흥미롭죠.
네, 그래서 신앙이나 사명, 또 안주하는 태도 이런 것에 대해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좀 긍정적인 모드를 보고 배우잖아요. 근데 이 영상은 유독 요나의 실수를 통해서 배우는 걸 강조해요. 왜 하필 요나 이야기가 그렇게 중요한 반면교사가 된다고 보는 걸까요?
네, 이 영상 분석에 따르면요. 요나의 문제가 단순히 하나님의 명령을 피하려고 도망갔던 거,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 이상이 있다.
그렇죠. 마지못해서 순종하긴 했지만 하나님의 그 자비로운 성품, 이걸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특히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한 이후에 아, 이제 내 할 일 다 했다 이러면서 그냥 안주해버린 태도. 이게 아주 핵심적인 실패 요인으로 지적되거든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겠구나. 이걸 역으로 배울 수 있다는 거죠.
흥미로운 지적이네요. 그리고 그 니느웨에서의 상황 해석도 좀 독특했어요. 요나가 40일 뒤면 여긴 무너진다, 뭐 이런 메시지를 전했는데,
네, 엄청난 메시지죠.
그렇죠. 보통 이런 메시지 전하면 엄청난 저항이나 박해가 따르기 마련인데 영상에서는 뭐 카인과 아벨 이야기나 요즘 시위 상황 같은 것도 비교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니느웨에서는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점, 이걸 되게 주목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저항의 부재, 이게 참 이례적이라고 설명을 해요. 복음이 전파될 때 보통은 어둠의 세력이 저항하기 마련인데 여기선 그게 없었다는 거죠.
네.
죽음을 각오하고 니느웨에 들어갔던 요나가 막상 아무런 반대가 없으니까 오히려 긴장이 탁 풀리면서 안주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뭐 이런 해석으로까지 이어집니다.
아, 저항이 없어서 오히려 문제가 생겼다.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이 요나의 그 활동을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전도라고 언급하셨다는 점을 들어서 이게 단순 멸망 선포 이상의 좀 더 깊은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였을 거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한 다음부터 시작됐다, 이런 관점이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영상에서는 요나의 진짜 사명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다. 오히려 그 회개를 발판 삼아서 니느웨 사람들을 더 깊은 신앙으로 이끌었어야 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뭐 복음의 7대 연합 이런 개념까지 언급하던데.
네, 그게 아마 좀 더 성숙하고 공동체적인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요나는 반대가 없으니까 아, 이제 할 일 없다 이러면서 스스로 그냥 뭐 영상 표현대로면 허리띠를 풀어버렸다는 거죠.
바로 그 40일 지간에 대한 분석이 이 영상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니느웨가 회개하고 나서 그 40일 동안 요나는 그 사람들을 영적으로 더 세우는 데 집중한 게 아니라 그냥 쉬었다는 거예요.
그냥 쉬기만 한 건가요?
아니요, 심지어 하나님이 왜 이렇게 자비로우시냐고 불평까지 했다는 거죠. 이건 정말 그 소돔 땅을 자기 땅처럼 여기면서 중보했던 아브라함이나 또 믿음으로 가나안 땅 취하자고 외쳤던 여호수아 갈렙 이런 인물들하고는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이잖아요.
확실히 그렇네요.
더 나아가서 이 영상은 요나의 이런 안주가 결국 나중에 앗수르, 그러니까 니느웨가 수도했던 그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비극의 어떤 씨앗이 되었을 수도 있다. 이런 상당히 좀 파격적인 해석까지 내놓습니다.
와, 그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렇죠. 만약 그때 니느웨가 정말 완전히 복음으로 변화되었다면 어쩌면 역사가 달라졌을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 이런 주장인 거죠.
와, 사명의 완수라는 관점에서 보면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이런 태도의 근본 원인을 찾으려고 영상에서는 그 카인과 아벨 이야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벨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딱 맞춰서 제물을 바쳤지만 카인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편한 대로 제물을 바쳤죠.
그 차이가 결국 어디로 이어지는 걸까요?
이 분석은 카인의 그런 잘못된 동기, 자기중심적인 태도, 그리고 질투심이 결국 동생을 죽이는 비극으로 이어졌듯이 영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잘못된 동기나 시기, 질투 같은 것들이 사명을 방해하고 공동체를 해칠 수 있다는 거죠.
아, 영적인 질투심 같은 거요?
네, 예를 들어서 영상에서는 뭐 오늘날 일부 목회자들이 특정 인물, 영상에선 전광훈 목사를 예로 들던데 그분을 비판하는 그 배경에 혹시 이런 영적인 질투심이 작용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질문을 던지기도 해요. 물론 이건 영상의 주장이고요.
네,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네요.
그렇죠. 중요한 건 어떤 일을 하든지 그 동기가 순수해야 하고 또 요나처럼 중간에 안주하거나 포기하지 않는 그 인내심, 이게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처음 가졌던 마음, 그 사명을 끝까지 지키는 게 관건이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영상의 마지막에는 신자들을 예수님처럼 하늘의 혁명가로 부름받은 존재다. 이렇게 비유하더라고요. 요나도 그런 혁명가로 보내졌는데 결국 안주하면서 실패했다. 이렇게 평가하고요. 표현이 좀 재밌었는데 허리띠 풀리고 쫄보가 되었다고요?
여기서 말하는 그 혁명이라는 게 뭐 세상을 뒤집어 엎는 그런 게 아니라 십자가를 통한 자기 부인, 영적인 변화, 그리고 어둠과의 싸움, 이런 걸 의미하는 거겠죠.
골고다의 혁명, 십자가의 혁명.
아, 영적인 혁명이군요.
네. 끊임없이 영적으로 깨어있고 헌신해야 하는 일인데 요나의 그 안일함과는 거리가 멀죠. 먼저 내 안에서 이런 영적 혁명이 일어나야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 물맷돌tv 영상, 핵심적인 통찰은 요나의 실패가 단순히 명령을 어긴 것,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인 것 같아요. 오히려 큰 성공처럼 보이는 그 순간 이후에 찾아온 안주, 이게 더 큰 문제였다는 거죠.
맞습니다. 사명을 시작하는 건 못지않게 어쩌면 그 이상으로 끝까지 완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분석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 사람의 그 안주하는 태도가 어쩌면 한 민속 전체의 역사적인 운명에까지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우리에게도 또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께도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삶 속에서도 초반의 어려움은 잘 넘어섰는데 그 이후에 찾아온 어떤 안일함이나 혹은 끝까지 완수하지 못한 사명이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미래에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을까요?
아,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요나 니느웨 성에 하늘의 혁명가로 파송했건만 허리띠 풀려 오려 삼켜져 천하의 쫄보가 되었다. 그가 40일 동안 소돔을 향한 아브라함처럼 무릎 꿇었다면, 그가 40일 동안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늘의 그림을 그렸다면, 그가 40일 동안 이승만처럼 반석 위에 내게 기둥을 박았다면, 그 그분은 이 땅에 혁명의 불씨로 오셨다. 마구간에서 혁명의 울음을 터뜨리셨고 요단강에서 혁명의 불도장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로 혁명을 완수하셨고 다락방에서 땅끝까지 혁명의 불을 던지셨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할 수 있다. 골고다는 영원한 혁명의 지성소다. 십자가는 혁명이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십자가는 혁명의 탄생이고 완성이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할 수 있다. 지금이 그때다. 나를 혁명하지 않으면 너를 혁명시킬 수 없다. 나의 십자가 지지 않으면 혁명은 그림의 떡이다. 그분은 이 땅에 혁명의 불씨로 오셨다. 마구간에서 혁명의 울음을 터뜨리셨고 요단강에서 혁명의 불도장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로 혁명을 완수하셨고 다락방에서 땅끝까지 혁명의 불을 던지셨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할 수 있다. 지금이 그때이다. 나를 혁명하지 않으면 너를 혁명시킬 수 없다. 나의 십자가 지지 않으면 혁명은 그림의 떡이다. 요나 니느웨 성에 하늘의 혁명가로 파송했건만 허리띠 풀려 오히려 삼켜져 천하의 졸보가 되었다. 그가 40일 동안 소돔을 향한 아브라함처럼 무릎 꿇었다면, 그가 40일 동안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늘의 그림을 그렸다면, 그가 40일 동안 이승만처럼 반석 위에 내게 기둥을 박았다면, 그분은 이 땅의 혁명의 불씨로 오셨다. 마축간에서 혁명의 울음을 터뜨리셨고, 요단강에서 혁명의 불도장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로 혁명을 완수하셨고, 다락방에서 땅끝까지 혁명의 불을 던지셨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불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알 수 있다. 골고다는 영원한 혁명의 지성소다. 십자가는 혁명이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십자가는 혁명의 탄생이고 완성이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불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알 수 있다. 지금이 그때다. 나를 혁명하지 않으면 너를 혁명시킬 수 없다. 나의 십자가 지지 않으면 혁명은 그림의 떡이다. 요나 니느웨 성에 하늘의 혁명가로 파송했건만 허리띠 풀려 오히려 삼켜져 천하의 쫄보가 되었다. 그가 40일 동안 소돔을 향한 아브라함처럼 무릎 꿇었다면, 그가 40일 동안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늘의 그림을 그렸다면, 그가 40일 동안 이승만처럼 반석 위에 네 개의 기둥을 박았다면, 그분은 이 땅에 혁명의 불씨로 오셨다. 마구간에서 혁명의 울음을 터뜨리셨고, 요단강에서 혁명의 불도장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로 혁명을 완수하여서 땅끝까지 혁명의 불을 던지셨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할 수 있다. 골고다는 영원한 혁명의 지성소다. 십자가는 혁명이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십자가는 혁명의 탄생이고 완성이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할 수 있다. 그분은 이 땅에 혁명의 불씨로 오셨다. 마구간에서 혁명의 울음을 터뜨리셨고, 요단강에서 혁명의 불도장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로 혁명을 완수하여서 땅끝까지 혁명의 불을 던지셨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할 수 있다.
골고다는 영원한 혁명의 지성소다. 십자가는 혁명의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십자가는 혁명의 탄생이고 완성이다. 너와 나는 하늘의 불을 품은 자이다. 나와 너는 혁명가로 부름받았다. 너와 나는 거룩한 혁명이 타오르고 있다. 혁명은 하늘의 불을 품은 자만, 혁명은 자유의 맛본 자만, 혁명은 목숨을 내건 자만 할 수 있다.
지금이 그때이다. 나를 혁명하지 않으면 너를 혁명시킬 수 없다. 나의 십자가 지지 않으면 혁명은 그림의 떡이다. 지금이 그때이다. 나를 혁명하지 않으면 너를 혁명시킬 수 없다. 나의 십자가 지지 않으면 혁명은 그림의 떡이다.